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올해 초에 영탁 씨가 어쨌든 소속사를 이적, 이적하셨는데 아무래도 이전에는 트로트 장르를 다루는, 다루던 회사는 아니어가지고 또 이제 좀 손발을 맞춰가는 과정도 필요했을 것 같고 또 영탁 씨 개인적인 입장에서도 조금 변화의 지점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 좀 어떤 좀 새로운 점이 체감이 되신 부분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 지금 회사예요?
네.
아,
자, 소속사 이적을 하면서 사실 그 회사 자체가 그 전에 트로트를 했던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예, 개인적으로도 변화였죠.
네네. 네네네. 아, 이거는 되게, 어, 제가 이 마음을 먹는데 오래 걸리지가 않았어요.
음.
이렇게 작년에는 뭐 부득이하게 저 혼자서 어, 이렇게 주변에 좋은 분들 도움 받아서 해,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했는데 또 나름 열심히 해서 잘했고, 그러던 와중에 제가 혼자서 해결해야 되는, 해결할 수 없는 부족한 부분들이 너무 많이 보이는 거예요. 이것은 음악적인 부분이 절대 아니었어요. 음악적으로는 얼마든지 커버해서 다 할 수 있었는데 그거 말고 여러 가지 팬분들이 기다리는, 팬분들을 위한, 그다음에 뭐 팬분들이 원하는 그런 것들을 어, 조력해줄 조력자가 아, 이제 스물스물 간절해지더라고요. 그 와중에 어, 정말 정말 딱 부러지게 저의 니즈를 딱 어, 알아주는 그 회사를 만나게 됐는데요.
알아주는
그때 첫 만남을 아직도 기억을 합니다. 음, 아, 영탁 씨, 영탁이라는 아티스트를 저희가 뵙자고 한 이유는 어, 저도 어, 뭐 그 회사에서 그랬어요. 아, 그냥 트로트 하는 사람인 줄 아셨대요, 처음에는. 근데 어, 이렇게 좀 얘기가 자꾸 들리길래 이렇게 어, 주변에서 모니터링을 하신 결과 어? 어, 트로트도 잘하는데 이렇게 좀 확장성이 있는 여러 가지로 어, 음악적으로 어, 이렇게 준비가 좀 돼 있으신 분 같다라는 칭찬을 해주시더라고요. 그 칭찬이 또 먹혔고요. <laughs> 저, 저한테는. 그래서 그 좋은 말씀 해주시고, 아, 이게 진심인가? 그래서 수차례 또 이렇게 회의들을 하면서 그럼 앞으로의 방향성, 그런 팬들을 위한 여러 가지 어, 부분들을 가감없이 말씀을 해주시는데 어, 저는 너무나 만족스러운 그런 미팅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가기로 마음을 먹을 수 있었고요. 어, 그 회사에서도 뭐 트롯 장르를 영탁이가 제일 어, 사랑을 받고 잘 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래서 트롯 곡도 영탁 씨한테 딱 부러지는 트롯 곡도 하나 앨범에 하나 넣어주시면 좋겠습니다라고 해서 나온 노래가 사랑옥입니다.
사랑옥.
네, 그래서 아주 회사에서 아주 마음에 들어 하시더라고요.
어. 아, 좋네요.
예, 예, 그래서 사랑옥을 비롯 여러 가지 음악들을 마음껏 펼칠 수 있게 도와주고 계신 우리 어비스 감사합니다.
네.
I love you!
네. 어, 지금 뭐 내한 가수 온 줄. 예.
아니 근데 진짜 이거 확장성 말씀을 하셨는데 작년에 또 강남순에서 힘센 여자 강남순에서 형사 연기로 갖고 많은 분들이 티비를 보면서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많이 하셨는데 연기를 또 생각보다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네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네. 아, 정말 이게 진짜 그 연기는 정말 어, 본의 아니게 잘할 수 있었던 게 저희 이제 외삼촌이 저희 그 엄마 막내 동생이죠.
앞으로 또 계획이 있나요? 예.
저희 외삼촌이 아직 현직 경찰이세요.
예? 아.
네, 그래서 현직 형사시고 경찰이셔가지고 삼촌 그냥 삼촌 따라했어요.
그럼 앞으로는 형사 역할만 하겠다.
<laughs>
아, 그거 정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오늘 미디어 쇼케이스이기 때문에.
아닙니다.
예.
그렇진 않고요. 어, 기, 네, 기회가 닿는 선에서 제가 구현해낼 수 있는 그런 캐릭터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임해볼 생각입니다.
다양하게.
네.
좋습니다. 질문해주신 기자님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질의응답을.